이 학년 삼 반 이공이이 공사일 공사칠 송민혁 실습 삼 번 전가산기 실습 실행하겠습니다. 영영영일 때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. 영영일일 때 sum이 일 나오고 carry는 실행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영일영 또 이제 sum이 일 나오고 carry는 나오지 않습니다. 그 영일일은 sum은 나오지 않고 carry는 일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일영영, 일영영은 sum만 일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일영일 이제 carry가 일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일일영 carry가 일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일일일 누르면은 네, 다 나옵니다. 이상입니다.